안녕하세요. 오늘 12월 5일 트레저 컴백 날인데 지금은 한 11시 그쯤인데 저 시험이 오늘 끝나서 엄청 일찍 끝났단 말이죠. 그래서 오늘 컴백 이제 아주 너무 즐겁게 준비를 하고 집에서 기다리고 있는데, 너무 일찍부터 기다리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기다리고 있는데 9시에 라이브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뮤비는 6시에 나오고 그때까지 열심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오랜만에 킹콩 다음으로 또 디싱이긴 한데 그래도 노래 이번에 컨셉이 대박이란 말이죠. 진짜 너무 청춘이야. 트레저 너무 청춘이야. 어떡해? 아무튼 지금 너무 설레고요. 그래서 열심히 6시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트레저는 <laughs> 일본에서 오고 있어요. 어제 가요제 무대를 해가지고 빨리 컴백하고 자주 보고 싶어요. DC라 좀 많이 음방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제발 공방이 붙었으면 좋겠어요.
여러분! 빨리 빨리 같이 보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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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
야, 노래 좋다.
아, 눈물 나.
노래 좋다.
슬픈데? 하루처럼. 오, 미쳤나봐. 아니, 아니.
어, 잘생겼어. 옛날 느낌 난다. 컨셉이 옛날이야?
아니, 약간, 아, 뭐, 어떻게 알았냐. 이거. 미쳤어.
난 너의 옷이 어때?
어?
너의 옷이 없어, 이러잖아.
그래, 알았어.
누구지? 하루토다.
아닌데?
이거 잘생겼네.
재혁인데? 아, 저! 어떡해. 진짜 미친 것 같아. 요시,
왜 이렇게 잘생겼냐?
아, 눈물 나. 아, 이게 원한 거잖아, 내가. 아, 어머머. 어머! 어머! 이게 뭘 본 거야. 아, 이거 진짜 눈물 나, 근데.
아, 진짜 미친 것 같다. 와. 아, 끝났어? 아니, 끝이야? 진짜로? 아니, 끝났어?
안녕하세요. 오늘 지금 음중 사녹 전날인데 제가 막차 타고 갈 거라서 지금 방금 샤워하고 <laughs> 이제 옷 살짝 입고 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진짜 짐을 엄청 간소하게 들고 가려고 응원봉 챙겼고 이거 돈이랑 이거 신분증이랑 안경 그리고 보조 배터리 하고 그 내역서를 뽑아야 되거든요. 멜론 그거 뽑으러 가려고요 지금. 아, 너무 설레. 저 진짜 인생 처음 공방이란 말이죠. 근데 그게 트레저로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설레고, 아 근데 너무 새벽 사녹이라서 인원 체크가 3시 좀 무섭긴 한데 잘 다녀오겠습니다. 지금 프린트 하러 가는 길이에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 카드를 제거해주세요.
가보겠습니다. 가서 <laughs> 추워. 아, 진짜 졸라 추워. 드디어. <laughs> 아, 빨리 트레저가 너무 보고 싶다. 응원법 연습해야 되는데. 노숙하고 있어요. 춥다. 빨리 빨리 빨리. 지금 인원 체크 3시 10분인데 지금 아, 너무 추워. 미친 거 아니야? 우리 지금 인원 체크해가지고 가고 있어요. <laughs> 추워, 제발. 너무 추워.
짠! 받았어요. 추워. 진짜 언제까지 추운 거야. 4시 20분까지 오라 해서 그때 동안 또 기다리겠습니다. 다시 가보겠습니다. 지금 4시 16분이거든요. 아, 진짜 영원히 추워 그냥 진짜. 생체 다시 나올 거야 진짜.
A few moments later.
Last night 너와 내가 했던 말 Last night, last night 영원히 기억해 그날. Last night 누가 내게 건네준 말 Moonlight 젖은 네 모습조차.
안녕하세요. 아니, 무드등 뭐야? 트레저가 왜 이리 sweet해? 심의 다리 되어줄게. 아씨, 존나 귀엽네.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또 느낌이 너무 많이 나고요. 안전기가 있습니다. 짠! 공방 다녀와서 드디어 이제 받은 역조공이랑 좀 정리해보려 하는데 쇼핑백을 이렇게 만들어놨더라고요. 귀여워. 인원 체크하면서 슬로건, 응원법 촉진 슬로건 받았고 영원히 이쪽이 안 헤어지는 거예요. 살짝씩 컨닝하면서 열심히 했답니다. 예쁨. 여기 보면 이런 편의점에 갈 때마다 샀더니 이렇게 <laughs> 다 구겨졌어. 먹지도 못했고요. 이렇게 좀 샀고 이제 이건 다 역조공 물품인데 꺼내볼게요. 이건 지비츠로 줬더라고요. 귀여워. 별이에요 또. 핫초코랑 맛밤을 <laughs> 맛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붕어빵. <laughs> 이게 진짜 이게 <laughs> 짱 귀여운 스티커를 붙여놨고, 짠! 무드등을 줬어요. 짱 sweet해. 이거 보니까 무드등 요 나무에 뭘 각인 해놨더라고요. 까볼게요. 우와! 우와, 우와. 우와. 귀여움. 뭐가 많이 들어있네요. 오! 응. 여기에도 틈에 달이 되어줄게를 <laughs> 각인시켜놨어요. 귀엽다. 이거 어떻게 조립하는 거야? 아! 약간 빈틈이 있긴 한데 영원히 안 들어가서 이 정도만 하고, 이랬는데 이게 아니면 이건가? 우와! 우와, 느낌이 초점을 다 뺏어가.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트레저. <laughs> 뭐가 되게 많이 들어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. 이걸 하려면은 뭔가 해야, 참 이게 <laughs> 귀엽다. 연결을 해야 되나? 일단 연결했는데 이게 연결을 한 채로 해야지만 되는 건가 봐요. 이거 이렇게 온 하면 색깔이 켜져요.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. 파란색이 짱 예뻐요. 예쁘다. 이게 트레저들이 전에 <laughs> 릴스인가 쇼츠에 올렸었는데 거기에 나왔던 무드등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이것도 너무 귀엽고 고맙습니다. 이것도 잘 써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여러분, 책상, 아니 약간 충전식인 건지 뺐는데도 색이 계속 돌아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 책상에 가져왔는데 오, 더 좋아. 너무 예쁘죠? 예쁜 걸 선물해줘서 너무 <laughs> 고맙고 사랑스럽네요. <laughs> 파란빛 돌게. 조명도 되고 좋은데요? <laughs> 아무튼 진짜 중요한 공방 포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니, 포카가 두 장이거든요? 근데 제가 정환이하고 사이를 뽑았어요. 아니, 딱 처음에 받았을 때 딱 돌렸는데 정환인 거예요. 그래서 와, 나 진짜 럭키 틈에 럭키 완전 완전 럭키, 나 진짜 소중한 잡이 막 이러면서 혼자 엄청 좋아했거든요. 근데 한 장만 주는 건 줄 알고 보고 있다가 틈에들이 두 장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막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뒤에 한 장이 더 있는 걸 보고 깠는데 사이가 나왔어요. 무광이에요. 그래서 조심히 <laughs> 빨리 슬리브에 가둬주도록 하겠습니다. 교환도 안 하고 그냥 딱 정환이가 나와서 너무 좋아요.
응? 너무 예뻐. 아무튼 이렇게 공방은 쪼엔소가 나왔습니다. 너무 귀여워. 정한이 포카 정리해줄게요. 너무 파란가? <laughs> 또 새롭게 한 거니까 새로운 장에 하고 이걸 첫 번째 장으로 옮겨줘야겠어요. 라스트 나잇 첫 공방 포카. 짠, 이렇게 정리해줬습니다. 라스트 나잇 첫 공방 너무 즐거웠습니다. 끝!